네, 안녕하세요. 초짜민입니다. 제가 진짜 연이어서 진짜 많은 동영상들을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오늘 만들 것은 짜장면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준비물 어, 소개해 보도록 할 건데, 근데요, 제가 어, 추가 준비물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준비물 천점, 그 다음에 이런 종이판, 그 다음에 브라운 레드색 물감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갈색 물감도 어, 됩니다. 네, 아, 갈색 물감이면 어, 어느, 어느 브랜드 물감이든 오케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짜장면 만들려고 미리 이렇게 준비해놓은 게 있어요. 토핑들. 일단 가장 중요한 짜장면 그릇. 네, 이런, 이렇게 짜장면 그릇이고요. 그 다음에 토핑들 제가 만들었는데 양파 토핑 두 개 사용하려고 두 개 만들었고요. 제가 방금 만든 거라 어 죄송해요. 배고파가지고. 이거 양파 토핑인데 어 이쑤시개. 아니 괜찮아. 아, 일단 제가 이쑤시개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표현했는데 양파 모양을 이렇게 해볼게요. 대충 이걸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네, 이렇게 양파 토핑 두 개 사용할 것이고요. 이런 원두콩 같은 거, 그러니까 원두래. 어, 커피 얘기하고 있어. 어, 이런 콩 같은 거, 초록색 콩 두 개 준비했어요. 이거 두 개 준비했고요. 이렇게 사용할 거, 아, 내가 컵을 왜 꺼내? 오늘 정신이 좀 혼미해요. 왜냐면 제가 좀 많이 미니어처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필요하고 그릇이랑 어, 또 목공풀 필요해요. 목공풀 필요하고 그 다음에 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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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이 없어요 이게. 그 다음에 연필 밀대 같은 거 준비해 주시고요. 어, 자가, 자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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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해 주세요. 자, 음, 자. 어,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추가 준비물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천사점토 떼어주세요. 음, 이 정도만 떼어주시고요. 이제는 동그랗게 해주세요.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요거 또 물감입니다. 물감 그때. 그 다음에 연필 같은 거 이렇게 로 밀어주세요. 옆으로도 이렇게도 밀어주시고.
이렇게 밀어주신 다음에 이제 이것을 잘라보도록 할 건데요. 자로 면, 짜장면 면발처럼 이렇게 하나씩 잘라주세요. 이렇게. 일단은 가운데 있는 이런 면발만 사용할 건데 이렇게 일단 두 면발 사용할 건데 남았잖아. 이걸 또 뭉쳐요. 그리고 또 천점 또 필요할 것 같은데 음, 이 정도? 이 정도만 해가지고 어 이거 남으면 다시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 정도 꺼내주시고 동그랗게 하신 다음에 이거 밀대 같은 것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 짜장면처럼 또 면발을 잘라줄 거예요. 이거 가운데 면발만 이렇게 사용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가운데 면발. 네, 하나 더 만들도록 할게요. 면발이 너무 아닌가? 잠깐만, 이걸 꾸기꾸기 쑤셔 넣을 건데 아니다 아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개여도 살짝 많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남으면은 제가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말 거예요. 면발들을 이렇게 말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말 건데 그 다음 이렇게 넣을 거예요. 지금 뭔 짓을 한 거지? 이거 비벼야 되는데 짜장 소스에다가 일단 되는 대로 떼어내볼게요. 오, 괜찮게 된 것 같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 짜장 소스 만들 건데 이따가 면을 일단 넣으신 다음에 목공풀 준비해 주셔서 소스 만들 거예요. 소스를 이 정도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브라운 레드 색깔, 어, 여기 묻었다. 이걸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쑤시개, 이쑤시개 말했나요, 제가? 오, 이쑤시개 추가 준비물 될 것 같아요. 이쑤시개 제가 안 말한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어, 안 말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짜장면 소스니까 초콜릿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초콜릿 소스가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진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할 거예요. 근데 진짜 추석이라 진짜 제가 진짜 즐거워요. 미니어처 많이 찍을 수 있어요. 평소 같으면은 학원 때문에 못 찍고 주말에는 놀아야 되니까 못 찍었는데 찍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더 할게요. 더 진하게. 짜장, 짜장, 짜장. 만든 다음에 면발 이렇게 묻힐 거예요. 안 비벼요. 그러면은 이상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안 비빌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뒷면, 앞면 다 붙여주신 다음에 다음에 요거 이쑤시개 이렇게 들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꾸깃꾸깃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요. 이런 식으로 넣으신 다음에 그다음에 요것도 오, 이게 소스가 가장 힘들어요. 이렇게 소스만 없으면 편한데 그래도 이쑤시개로 드신 다음에 또 꾸깃꾸깃 쑤셔 넣어요. 벌써 이렇게 두 개 면발만 해도 좀 가득 찬 것 같은데 하나 더 할게요. 또 들어갈 수 있으면 하나 더 하도록 하거나 아니면 보관할게요, 제가. 이렇게 지금 비비고 있어요. 비비는 게 아니라 묻히고 있어요. 소스를. 그 다음에 이 정도 묻혀주시고 이렇게 들어서 빈 공간에다가 좀 끊어졌네요, 면발이. 네, 이 정도까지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면발 잘라서 넣으면 될 것 같은데 토핑 언제 또 짜장면 만들었는데 또 만들 것도 아닌데 이렇게 살짝 비난 부분들을 꽉 채우니까 더 먹음직스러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수도 있으니까 또 이쁘게 나올 걸 기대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면발 올려주시고, 오, 시간 대박 많이 갔다. 그 다음에 요거 콩 같은 거 올려주세요. 진짜 죄송하고요. 제가 잡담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으. 이렇게 올려주세요. 오, 끝! 끝이에요. 벌써 끝! 벌써 끝이 아니라 좀 오래됐네. 네, 이렇게 좀 이상하네요. 짜장면이. 짜장면이 짜장면 같지가 않아요. 소스를 조금만 더 하면 이쁠 것 같은데. 붙여볼까요? 남은 거라도. 이렇게 자연스럽지 못한 이런 괴상한 짜장면. 오, 이게 그릇만 봐서 괜찮은데 요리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짜장면, 이렇게 짜장면 만들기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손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씻도록 할 거예요. 여기도 그렇고. 네, 아, 그리고 또 다음 영상 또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잡담 정말 죄송하고 영상 길게 어, 지체된 거 굉장히 제, 죄송하고요. 다음 영상 어, 좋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짜장면 만들기 초짜 미니의 첫 번째 미니어처 짜장면 만들기예요. 저 짜장면 한 번도 안 만들어봤어요. 케이크 종류만 만들어봤지. 다음에는 짬뽕 도전, 도전하도록 할 건데 다음 시간에 짬뽕 만들 수도 있으니까 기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